십사 단원 높이가 같은 삼각형 파트 이 핵심 문제 일 번입니다. 오른쪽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삼각형 기역, 이응, 니은의 넓이가 팔 제곱센티미터, 삼각형 니은, 이응, 디귿의 넓이가 십오 제곱센티미터일 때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를 구하라. 사실 여기가 팔이, 여기가 팔이라는 거고 얘가 지금 십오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기역, 이응 대 기역, 이응, 그러니까 여기다 쓸게요. 기역, 이응 대 이응, 디귿은 팔 대 십오라는 거죠. 얘네가 그러니까 넓이, 그러니까 밑변만 다르고 높이는 같기 때문에 그냥 팔 대 십오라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만약에 팔 대 십오야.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이게 사다리꼴이래. 그러면은 선분 기역 리을과 선분, 선분 기역 리을과 선분 니은 디귿은 평행합니다. 그러니까 평행하다는 게 이게 절대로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끝까지 이어진다. 네, 결국은 뭐 이렇게 끝까지 이어진다. 뭐 이렇게 보면 이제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과 삼각형 리을 디귿 니은과 같을 겁니다. 왜냐면은 니은 디귿이 공통으로 있죠. 그리고 높이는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왜냐면 절대로 만나지 않기 때문에. 봐봐요. 봐봐, 여기 절대로 만나지 않는 선 두 개가 있어. 그런데 얘네 두 개 높이. 이거와 이거랑 이거랑 이거 구십 도라 쳐주세요. 그럼 얘네 두 개는 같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두 개는 같다고 하면은 이제 삼각형 기역, 니은, 이응은 삼각형 리을, 이응, 디귿과 같은 거죠. 왜냐면 여기 두 개를 동시, 이거 이응, 니은, 디귿, 삼각형 이응, 니은, 디귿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으니까 네, 얘네 두 개를 갖다 놓으면 여기는 팔이 되겠죠. 그럼 우리 일단 삼각형 기역, 이응, 리을을 구해야 돼요. 그러면 삼각형 기역, 이응, 리을 이건 어떻게 구하냐? B, B를 이용한다. 이거 대 팔. 그러니까 삼각형 리을, 이응, 디귿. 이게 지금 팔 대 십오래요. 그럼 삼각형 기역, 이응, 리을은 아, 십오 여기다 곱하기 십오가 지금 육십사인 거죠. 그럼 삼각형 기역, 이응, 리을은 십오분의 육십사, 즉 사와 십오분의 사와 십오분의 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구하려면 팔과 십오, 팔과 사와 십오분의 사를 더해줘야 되겠죠? 얘네 더해줍시다. 팔 더하기 십오 더하기 팔 더하기 사와 십오분의 사.
이 팔과 십을 계산하면 이십삼, 이십삼과 팔을 계산하면 삼십일, 삼십일과 사를, 사와 십오분의 사를 계산하면 삼십오와 십오분의 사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삼십오와 십오분의 사 제곱센티미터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